할렐루야. 5월 28일 매일 말씀과 함께하는 삶의 시간입니다. 레위기 25장 32절에서 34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무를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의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레위기 25장 34절을 해석할 때 레위인들이 거하는 성읍과 그 주변의 들판은 언제나 아름답고 보기 좋아야 했다고 합니다. 만약 하나님 섬기는 사람들이 사는 성읍 주변이 쓰레기 천지이고 더러운 오물이 뒤덮이며 더러운 물건들이 가득한 곳이라면 과연 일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에 대해서 호감을 느낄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레위인들은 자신들에게 할당된 성읍 주변에는 온갖 좋은 종류의 나무와 아름다운 꽃을 심어 그곳을 푸르고 아름답게 가꾸었고 그 환경을 절대 바꾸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넓이가 무려 성읍을 중심으로 사방 2000규빗이었다고 하는데 1규빗을 50cm로 계산하면 사방으로 약 1km가 됐다고 합니다. 그렇게 크고 그렇게 넓은 공간을 대단한 노력과 정성을 들여서 가꾼 이유는 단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사는 성읍이기에 일반 백성들에게 그곳이 아름답게 보여져야 한다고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유대 랍비들은 이 본문 역시 환경적인 부분에만 국한되는 해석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도 적용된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아름답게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이 성읍을 주변의 다른 성읍들보다 더 아름답게 꾸미고 관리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역시 자신을 그렇게 아름답게 꾸미고 관리하여 주변 사람들보다 더 아름답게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이런 모습은 외형적인 부분도 포함되지만 당연히 내면적 아름다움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외면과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것이 내면이든 또는 주변의 환경이든 주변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보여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같은 맥락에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를 간직한 사람들은 마치 위에 설명한 레위인들의 성읍과 같이 그리고 산 위에 있는 동네와 같이 숨겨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사는 방법과 삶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 세상에서 도드라지게 드러날 수밖에 없고 결코 숨겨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게 되면 누구나 그 아름다운 모습을 동경하게 되고 그렇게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원인이 하나님의 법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세상 사람들은 그때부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마태복음을 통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 하는 하나님 나라 확장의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반대로 만약 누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행동이나 삶을 보면서 역겨워하고 침뱉고 욕하기 시작한다면 재빨리 제 자신을 돌아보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정할 수 있으면 우리는 빨리 바로 잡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더럽고 추악하고 냄새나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 안의 집사의 자격에 대하여 디모데전서 3장 8절에서 9절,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집사들도 존경할 만하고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아니하며 술에 중독되지 않고 부당한 이득을 탐내지 않으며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사람이라야 한다. 이와 같이 여자들도 존경할 만하고 남을 헐뜯지 않으며 절제하고 모든 일에 믿을 만한 사람이어야 한다. 집사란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어야 하는데 믿음의 비밀을 깨끗한 양심으로 간직할 수 있는 내면적 아름다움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내면에서 나오는 말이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고 남을 헐뜯지 않아 입이 깨끗해야 합니다. 또한 외적으로는 술에 중독되지 않고 부당한 이득을 탐내지 않고 그리고 지난 화요일에 묵상했던 것처럼 절제의 삶으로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13절 말씀에 보니 집사의 직분을 잘 수행한 사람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훌륭한 지위를 얻게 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 안에서 큰 확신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삶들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확신을 얻는 통로가 될 뿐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은 훌륭한 지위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보배로운 여러분, 레위인들이 거하는 성읍과 그 주변 들판처럼 예수님과 바울이 말하는 성도의 내면과 외면의 깨끗한 삶이 아름다워 사람들이 좋아하고 머물고 싶고 찾고 싶은 착한 행동이 면류관이 되어 세상의 빛으로 드러나고 그 빛된 삶이 세상을 밝고 아름답게 비추고 그러므로 인하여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예수님처럼 세상과 공감하는 교회, 꿈의 교회 엄원식 목사였습니다.